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일공이오삼 빅벤 제품입니다. 너무 박스가 커서 제가 촬영하는 공간에서 여러분께 이 박스 이미지를 정확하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등장하게 됐습니다. 총 브릭수 사천백육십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는 제로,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삼십일만 구천구백 원인 제품입니다. 자, 박스 한번 살펴볼까요? 짠! 이렇게 큼지막한 박스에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뒤에 숨어서 <laughs> 이렇게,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면 보시면 이렇게 어, 전체적인 이미지가 들어가 있고요. 요 우측 보시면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나와 있어서 어, 이게 높이만 해도 육십 센티미터예요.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고 이 폭이 사십삼 센티미터에 달합니다. 엄청 큰 제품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참 난감하네요. 미니 피규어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박스 이미지 보여드리고 바로 제품 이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박스 뒷면 보시면 이렇게 야경 속에 있는 빅벤의 모습이 있고요. 어, 양쪽으로 이렇게 디테일한 사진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어, 디테일한 그냥 사진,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이제 구, 구동이 되는지 뭐 기믹이 그래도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시계가 돌아가는 기믹인데, 네, 그 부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위아래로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제품이고 디테일이 상당히 좋은 제품이지만 조립하는 재미가 그다지 좋을 것 같진 않아요. 반복 조립이 많다는 얘기를 이미 들은 상태라서 좀 겁이 납니다. 이거 한 이틀 걸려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얼른 조립하고 돌아와서 여러분께 상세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거 조립하다가 손가락 부러지는 줄 알았습니다. 엄청나게 디테일하고 세밀한 작업이 많았고요. 일단 폭을 보시면 제가 어깨가 좀 좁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폭이 사십사 센티미터로 제 어깨, 어깨 넓이 정도의 크기를 하고 있고요. 높이는 제 앉은 키를 넘을 정도로 높아서 이게 카메라 안에 다 안 들어가죠. 네. 카메라 안에 안 들어갈 정도로 높아서 이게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대체적인 이런 외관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클로즈업해서 여러분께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면부터 한번 디테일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시계탑 부분이 제, 제일 주를 이루는데요. 어, 이 부분이 아무래도 반복 조립이 되게 많아요. 많지만 어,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높이도 엄청나죠. 근데 요 결 부분, 요 결 부분을 표현할 때 반복 조립이 워낙에 많아요. 어, 하지만 요 부분을 다 완성하고 나면 이렇게 멋진 시계탑 부분이 완성된다는 거. 그리고 요 부분 보시면 시계 부분에 이게 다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스티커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굉장히 살아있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관 쪽으로 가보시면, 본관에 보시면 여기도 반복 조립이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죠. 보시면 음, 이렇게 쫙 들어가 있는데, 어, 요거는 요 부분에서는 이게 벽면을 하나씩 만드는 걸 여러 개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는 거라서 반복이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요건 되게 자연스럽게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반복 조립이라는 느낌보다는 조금 아 조금 이게 어 힘들구나 <laughs> 이 정도의 느낌이에요. 뭐 그냥 아 이거 반복되는구나 이런 느낌은 별로 안 들었고, 오히려 그냥 아 그냥 조금 힘들다, 요거 자잘한 브릭을 너무 많이 써서 힘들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요 옆부분 보시면 옆부분도 이렇게 창까지 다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끝부분, 이 첨탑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뾰족뾰족 나와 있는 것도 마지막에 이렇게 추가가 되면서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다른 각도로 보시면 그 웅장함이 더 잘 드러나죠. 이렇게 좀 기역자 형태로 이 건물 자체가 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웅장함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 뒷면은 되게 허전하게 벽 부분이 이렇게 좀, 좀 이렇게 평평하게 돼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 앞쪽으로 조금만 올라가시면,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여기 지붕 부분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디, 안 보이는 부분도 디테일을 잘 살리려고 한 게 보였고요. 그리고 여기 시계 부분을 보시면 이게 레버인데 요거를 돌려주시면, 자, 손가락, 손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요걸 돌려주시면 위에 이제 시계가 돌아갑니다. 보세요. 자, 쭉 돌아가죠. 네, 요게 테크닉 브릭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연결이 돼요. 위로 이렇게 가, 가서 이렇게 밑으로 다시 오, 들어오는 방향으로 이렇게 어, 테크닉 브릭이 연결되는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뻑뻑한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돌아가는데 문제는 없고요. 요걸 연결하는 방식도 나름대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길쭉한 어, 테크닉 브릭이 하나 들어가는데 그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어, 그거 이거 조립해 보시면 요 느낌이 되게 좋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옆면 벽도 이렇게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 굉장히 디테일하죠. 어, 이 어, 랜드마크 시리즈라 그러죠. 린, 랜드마크 시리즈들은 어, 조립은 좀 괴로워요. 조립은 괴로운데 이렇게 디테일함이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 길거리에 있는 가로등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앞면도 좀 디테일을 살펴볼까요? 자, 앞면 디테일 살펴보시면 거리에 있는 난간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큰 나무도 하나 놓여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앞면의 이 거리 디테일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하지만 이렇게 어, 분위기를 하나 살려주는 그런 정도의 이 디테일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리의 디테일이 좋지 않더라도 건물 자체가 워낙에 잘 나왔기 때문에 어, 다른 디테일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 건물 자체의 퀄리티는 상당히 우수한 편이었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사천백육십삼 개, 그리고 minifigure는 들어있지 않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삼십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보신 것처럼 크기도 엄청나고 디테일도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십육 세 이상 권장 연령이다 보니까 조립하는 과정이 굉장히 피곤해요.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고 약간은 좀 지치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물론 이걸 하루에 한 봉지씩 뭐 일 번 하루, 이 번 하루, 삼 번 하루 이런 식으로 하시면 굉장히 즐겁게 조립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약간 제한된 시간 안에 이걸 다 조립하다 보니까 조금 지치는 감이 있었습니다. 조금 여유 있게 조립이 가능하시다면 십육 세 미만인 분들도 조-, 재밌게 조립하실 수 있고요. 또 이걸 완성했을 때 그 성취감이나 뿌듯함이 어, 굉장히 높아요. 예, 그 부분만큼은 인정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내가 건물 하나를 건축해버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굉장히 뿌듯함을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브릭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가성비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놀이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멋진 인테리어 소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반복 조립이 많기 때문에 피곤하다는 느낌도 있는데 이 중간중간에 굉장히 창의적인 조립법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 부분에서 마냥 지루하지만은 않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얼른 가격 좋을 때 구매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레고 크리에이터 엑스퍼트 제품이었죠. 일공이오삼 빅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